오늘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요, 토요일 주일 보지 않았는데요. 어, 특별히 부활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부활에 대해서 바울이 설명을 하고 있어요. 아, 부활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를 하려면 그때 당시의 상황을 먼저 이해해 볼 필요가 있어요. 어, 그때는 헬라 문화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특징은 이원론적이었어요. 그래서, 어, 영지주의자들도 사실은 이원론을 가-, 근거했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영지주의라는 이단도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아, 철학도, 헬라 철학도 이원론이었는데 대표적인 철학자가 우리가 잘 아는 플라톤이 그때 당시에 활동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플라톤의 이원론인데요. 아, 학창시절 때 아마 배웠던 것 같아요. 가시적인 것은 유한하고 그 다음에 아, 이성의 이데아가 있다는 거죠. 보이지 않는 세계, 이데아 세계가 있는데 그게 진짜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보이지 않는 그곳이 있는 것이 진짜고 육에 보이는 것은, 아, 눈에 보이는 것은 가짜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이원론입니다. 아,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보니까 육은 보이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악한 것이고요. 또 보이지 않는 영적인 것은 좋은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때 당시에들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영과 육이 다르다고도 이야기를 하고요. 아, 그 뒤에는 이데아 세계가 있는 것처럼 영적인 세계가 진짜 세계다. 이렇게 생각을 하-, 했었습니다. 그래서 아, 일 세기 때, 이 세기 때 가장, 아, 기독교를 어렵게 했던 것이 바로 영지주의자죠. 영지주의자도 이런 관점에서 보았어요. 물질은 악하고 영은 선하기 때문에 우리의 육체가, 아, 육체로부터 구원받는 것, 그리고 영적으로 접촉을 하는 것, 영이 깨어나는 것, 또 하나님, 하나님에 대한 부분들, 신에 대한 부분들을 영적인 것으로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아는 것이 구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아, 예를 들어서 그래서 방언하는 것이라던가 아니면 신적인 능력을 받는 것, 아니면 화-, 영적인 환상을 보는 것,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우리의 영이, 어, 아, 하나님과 하나가 됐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함을 받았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조금 더 발전을 하죠. 영지주의자들은요. 그래서 예수님이 육적으로, 어, 죄된 육, 죄, 죄로 악한 육으로 태어났다? 그건 말이 안 된다. 그러면서 가현설을 주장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애초부터 육으로 태어난 분이 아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고통이나 또 십자가의 수난은 환상이다. 이렇게까지도 발전을 시켰어요. 그러니까 결국 예수님의 부활, 승천, 뭐 예수님이 육적으로 태어난 것도 가짜라고 얘기하니까 예수님의 부활하시고 승천하는 것도 당연히 가짜라고 주장을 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이제 나중에 이야기하지만 바울이 이 부분에서 증인들이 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한 이유가 바로 이, 그, 이런 근거에 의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실제로 죽지, 살아, 죽지도 않고 부활하지도 않으셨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죠. 그래야 진짜 영적인 그리스도이시고 진짜 우리가 알게 될 주님이고 그분과 하나가 될 때 우리의 영이 구원함을 받는다, 이렇게 주장을 한 겁니다.
아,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고린도 교회 안에서 부활에 대해서 이런 헬라 철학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나 뭐 그때 당시에 세상적인 기부, 어, 기준이었기 때문에 그런 거죠. 또 영지주의자들에게 동조하고 옹호하는 사람들이 생겨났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냐 하지 않았느냐, 또 육체로 부활했느냐 아니냐, 뭐 이런 거에서 갑론을박이 일어난 거죠. 아, 그래서 바울에게 어, 편지를 쓰게 된 겁니다. 아, 우리가 보지 않았지만 일 장 일 절, 어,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요, 예수님이 진짜 육체로 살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이 사실이다. 그러면서 증인들이 있지 않느냐 하면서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누구에게 후에 어, 이렇게 쭉 설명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지금도 상당수가 살아있다. 그리고 나도 그 일의 증인이다. 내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 보고, 보고 들었다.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부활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또 이야기를 해요. 그게 십이 절부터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십이 절 지난 시간에 뭐라고 그러느냐? 부, 주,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면, 아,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그러니까 예수님이, 바울이 지금 복음 증거하는 게 예수님이 죽으셨다 다시 부활하셨다, 그가 그리스도다, 이걸 증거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들이 다 믿고 있는데 지금 그 부활이 없다고 얘기하는 게 어찌 된 일이냐, 이렇게 책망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이야기하기를 뭐냐, 만약에 부활이 없다면 어떻게 될 거냐, 죽은 자가 살아나지 못한다면 어떻게 되게 되냐, 또 죄로 말미암아 죽게 되었는데 예수님께서 죄를 짊어지시고 친히 죽으셨다가 다시 사셨기에 우리가 죄로부터 구원함을 받지 않은 것이냐. 그런데 죽은 자가 살아나지 못한다면 우리에게는 죄로부터 사함도 없고 또 우리가 전하는 것이 다 헛것이다. 이렇게 바울이 고린도에 편지를 쓰면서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오늘은요, 예수님이 첫 부활이 되셨음을 강조를 하고 있어요. 계속해서 봅시다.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자, 처음 부활하신 분이 예수님이라고 말하죠. 그러면서 사망도 아담이 죄를 지어서 온 것처럼 죽은 자의 부활도 예수님으로부터 시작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아담 때문에 모든 사람이 죽은 것처럼 예수님 때문에 이제 모든 사람이 살아날 것이다 라고 바울은 이야기를 합니다.
계속해서 부활은 어떻게 되느냐? 차례대로 일어난다고 이야기를 하죠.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 한번 보십시오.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자, 처음에는 예수님, 그 다음엔 예수님께 속한 자들, 그렇게 순차적으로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멸망받은 자들은 반드시 사망에 이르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서 당시에 고린도 교회 안에 유행하는 것이 있었는데 죽은 가족을 위해서 대신 세례를 받는 일이 아마 유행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야기를 해줘요. 이십구 절 한번 봅시다. 이십구 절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죽은 자들이 도무지 다시 살아나지 못하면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하여 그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느냐? 자, 이때 당시에 죽은 자가 있었어요. 예수님을 알지 못했던 사람들이 죽은 거죠. 근데 그 후손들이나 그 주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난 뒤에, 아, 그러면 우리 가족들은 어떻게 되겠는가라고 할 때 아마 이 사람들이 세례를, 어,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 것 같아요. 대신 받는 거죠. 그러면 마지막, 어, 다시 부활할 날에 그들이 세례 받았기 때문에 부활할 것이라고 믿었어요. 아, 바울은요, 이것을 신학적으로 좋다, 맞다, 틀리다 이렇게 설명한 것이 아닙니다. 바울이 그냥 증거를 하는 거예요. 부활이 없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에게, 아니 그러면 너희들 그런 거 하고 있지 않느냐, 어, 거기에다 방점을 두는 거죠. 너희들 이, 이 세례를 받, 죽은 자가 세례를 받는 거, 대신해서 세례 받아주는 거, 이건 전제 조건이 하나 있는 거 아니냐. 그들이 부활한다는 전제 조건이지 않느냐. 죽으면 끝이다, 더 이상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 굳이 세례 받을 필요가 뭐가 있느냐. 그 사람들을 위해서 세례 받을 필요가 전혀 없는 것 아니냐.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전제가 어, 부활이 있다는 걸 믿으니까 너희들도 그렇게 지금 하고 있는 것 아니냐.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이야기를 해요. 삼십 절부터 삼십이 절 한번 보십시오. 삼십 절부터 삼십이 절 읽겠습니다. 시작. 또 어찌하여 우리가 언제나 위협을 무릅쓰리요. 형제들마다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가 사람의 방법으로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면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자, 부활이 없다면 어떡하느냐. 내가 생명 무릅쓰고 복음을 전파할 이유가 뭐가 있겠느냐.
그냥 오늘 편히 막 먹고 마시고 즐기면 될 것이지. 맹수나 자신을 해하려는 자들과 끊임없이 내가 싸울 필요가 뭐가 있느냐. 좋은 게 좋은 거지. 그냥 편하게 지내고 먹고 마시면 되지. 어차피 죽으면 끝이라는데 지금 먹고 마시는 것이 훨씬 낫지 않느냐. 이렇게 바울이 설명을 해요. 그러면서 바울은 계속해서 당부를 해요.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입니다. 우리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자, 바울이 부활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 그래서 그 사람들 맘대로 이 땅, 이 땅에서 살아라. 그것이 맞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에게 이야기하죠. 절대로 그런 사람들 속지 말라. 내가 지금 너희들 부끄럽게 말하려고 한다. 하나님의 그 신비한 계시를 그렇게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의 지식을 그렇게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 운영하시는 것을 그렇게 알지 못하느냐. 그러니 절대로 속지 말라. 그리고 행실을 악하게 하지 말고 죄를 짓지 말라. 이 전제는요, 마지막 심판날에 너희들 죄 짓는 거 그대로 당하게 된다. 그러니 절대로 거룩한 삶 잃어버리지 않기를 바란다. 바울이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부활이 없다고 생각한다면 이 세상이 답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서 그냥 잘 먹고 잘 살다가 죽으면 됩니다. 어떻게 사는 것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편하게 즐겁게 내 마음대로 살면 됩니다. 그러나 마지막에 우리가 죽음이 있고 부활이 있는 것을 믿기에 오늘 우리의 삶을 점검하는 거죠. 그때 걸맞는 삶, 또 그 부활에 맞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성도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생각해 볼 게 있어요. 첫 번째 뭡니다. 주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 믿는 사람들이 성도라는 겁니다. 여러분, 복음의 진수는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죽으신 겁니다. 그리고 다시 부활하신 겁니다. 그래서 그분이 친히 우리의 죄값을 담당하신 분이시죠. 우리가 그분을 믿기만 하면 이제 죄로부터 사망, 사망으로부터 구원함을 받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걸 가리켜서 새 생명을 얻었다고 말하는 거죠. 여러분, 이것을 믿지 않으면 신앙의 근간이 없어지는 겁니다. 이 부분을 늘 마음 가운데 생기, 어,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죽음이 끝이 아니라 다시 부활하여 영원히 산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죽음이 끝이라면, 다시 부활이 없다면요, 이 땅에서 내 마음대로 잘 먹고 잘 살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요, 오늘 즐기자고 얘기합니다. 예, 맞습니다. 오늘 즐기면 됩니다. 그러나 내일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내일이 만약에 있고 그 다음날 어려움을 겪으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준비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오늘이 다가 아니라 내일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여러분, 성도는요, 이 땅의 삶이 다가 아닙니다. 주님 앞에 서는 그날에 우리의 영이 새롭게 부활하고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함께 삽니다. 그때를 위해서 준비하는 사람들이 바로 성도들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이 땅에서 거룩한 삶, 주님이 기뻐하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죠. 저와 여러분이 그런 믿음의 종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